안녕하세요, 높은산에입니다. 칠월 이십일일 일요일 어, 늦은 밤 어, 또 한 열한 품종 어, 소개해 보겠습니다. 어, 아가씨, 호피, 금옥산, 구담, 정일품, 환호성, 홍노을, 원홍, 원홍설, 옥보, 금난소하고 자화색설 세트, 호피, 어, 호중투하고 두 개의 세트, 어, 여러가 열한 품종 오늘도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한 분 한 분 차근차근 보시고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일 번, 일 번은 요 이쁜 아가씨, 어, 요 새초간 들고 나와봤습니다. 요 아가씨가, 어, 정말 너무, 어, 예쁩니다. 예쁘고 키는 좀 적지만은 아주 요래 잘생긴 아가씨입니다. 어, 요 세촉 중에, 어, 촉수는 요 뒤에 맨 뒤에 요 쫑대 하나 있습니다. 요 쫑대는 요 치지를 않았습니다. 그럼 쫑대까지 치면은 요 세촉 반이 되겠는데, 어, 촉수 무시하고 그냥 세촉으로 접었습니다. 어, 요 삼 번 촉에, 어, 잎 요거 하나 약간 요 스크래치 있습니다. 요거 외에는 다 깔끔합니다. 어, 요 신화랑 이 번 어미촉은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좋습니다. 올 신화가 요 다 크면은 굉장히 우람할 것 같습니다. 어, 요 한 이 년만 제대로 키우면은 큰 작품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아가씨입니다. 아가씨가 빵빵하게 막 희한하게 잘생겼습니다. 어, 요 아가씨, 어, 요 세촉 사이즈는, 어, 십삼에 일 점 영, 십삼에 일 점 영. 어, 요 폭이 아주 좋습니다. 요 보시는 대로 아가씨가 요 폭이 굉장히 좋고, 올 신화는 요 다 크고 나면은 지금 현재 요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컸는데 다 크고 나면은 한 이 정도 이렇게 크지 않겠나, 어, 그렇게 생각됩니다. 요 아가씨 뿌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다 요 다 털지 않고 이대로 보내겠습니다. 아가씨 뿌리 사진 한번 틀어보았습니다. 어, 밑에 적게 보니까네 요 신화에도 뿌리가, 어, 내려간 걸로 보입니다. 어, 뿌리 가닥수는 넉넉합니다. 넉넉하고 뿌리는 현재로서는 보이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어, 요 다 털지 않았기 때문에 저 밑에 까지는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가씨는 정말 깨끗하고, 어, 뿌리도 생략 좀 살아가지고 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요 어미촉도 밟아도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어, 올게 요 신화 다 크고, 어, 내년에 신화 받으면은 내년에는 아주 우람한 그런 아가씨가 될 것 같습니다. 아가씨 세촉 십삼에 일 점 영, 십삼에 일 점 영, 가격은 백육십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어, 이 번은요, 호피입니다.
어, 요거를 어, 일전에도 팔고 요거 지금 내가 한 세 번 정도 올려가 판매를 하였습니다. 요 호피는 정말 고급스러운 입병 까닥지 요 호피입니다. 잎 하나 안 타고 어, 요 호피가 어, 한 이, 삼 년 내에 아마 큰 작품이 전시장에 나올 겁니다. 나오면은 그때 전시를 나오고 아마 명명이 될 걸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 회장님께서 요걸 지금 아주 큰 작품을 어, 전시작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 명명이 되면은 어, 요 가격 변동이 아마 이름이 붙고 나면은 요 가격 변동이 생길 겁니다. 요 촉당 어, 우리 회장님께서 지금 현재 오십만 원 이하로는 잘 안 풀고 있습니다. 어, 근데 지금 또 이래 또 시장에 또 한 번씩 가끔씩 어, 용도 선다고 이렇게 하나씩 들고 나옵니다. 들고 나오면은 제가 좀 사정해 가지고 좀 헐게 매입해가 어, 유튜브에 이렇게 한 번씩 올려봅니다. 요거는 정말 입병 까닥지 호피인데 어, 명명이 되는 순간 어, 재평가를 받을 겁니다. 어떤 호피보다도 어, 매력적인 그런 호피입니다. 어, 뿌리도 아주 건실하고 좋습니다. 한 서너 번 올려 가지고 어, 판매하고 오늘 또 어, 한번 이렇게 올려봅니다. 어, 입변 호피 두 초, 어, 십 점 오에 영칠, 십 점 오에 영칠, 가격은 삼십칠만 원입니다. 어, 전에도 요거보다 조금 더 사이즈가 약간 큰 거를 저 한 사십만 원에 한번 올린 적이 있고, 또 삼십 한 오만 원에 올린 적도 있고, 어, 그렇게 올려 가지고 다 판매를 하였습니다. 많은 어, 구독자님들이 전화를 오셨습니다. 이 호피 때문에. 어, 요 호피를 구매가 키우면은 절대로 어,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호피반 두 초, 어, 십 점 오에 영칠, 가격은 삼십오만 원입니다. 아, 삼십칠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삼 번, 어, 삼 번은 산반화 중에서 어떤가는 어, 금옥산입니다. 금옥산도 작은 종자를 하나 들고 나와봤습니다. 어, 금옥산 큰, 큰 작들은 지금 촉당 한 백만 원 정도 어, 시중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건 또 사이즈가 좀 작음으로, 어, 사이즈가 작으면 작은 가격으로 또 종자 없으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하나 들고 나와서 봤습니다. 어, 금옥산은 어, 세력이 약하나 세력이 좋으나 어, 꽃이 항상 고정적으로 산반화가 잘 물고 나오는 어, 그런 품종입니다. 어, 산반화들이 원래 거짓말을 좀 많이 하는데 어, 금옥산만큼은 절대로 거짓말 안 하고 항상 꽃이 일정하게 예쁘게 잘 피는 어, 그런 품종입니다. 뿌리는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촉수가 조금 빈약하나 어, 종자 쓰신 분들은 어, 이번 기회에 또 금옥산 하나 입실하여 어, 반려식물로 품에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금옥산 한 촉 칠 점 오에 영칠, 칠 점 오에 영칠, 가격은 삼십구만 원입니다. 사 번, 어, 사 번은 구담, 어, 애명, 어, 애명 태양, 어, 주금소심, 어, 구담입니다. 어, 요 구담 전진 한 촉, 어, 요 빗구리 하나 또 이렇게 올려봅니다. 벌브가 거의 다 연걸었습니다. 곧 신화를 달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어, 구담 전진 한 촉, 아주 싱싱한, 어, 전진 한 촉입니다. 어, 구담은 전국대회, 어, 대상도, 어, 입상한 그런 주금소심입니다. 꽃도 동그스무리하여 아주 예쁘고 단정하고 색상도 아주 아름답습니다. 어, 예, 구담 전진 한 촉, 사이즈는, 어, 십이에 영구, 십이에 영구. 어, 뿌리 상태는, 어, 뿌리가 현재 세 가닥입니다. 어, 한 촉에 뿌리 세 가닥이면은, 어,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걸로 그래 생각됩니다. 어, 구담, 어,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게 흠집 하나 없습니다. 어, 이 전진 한 촉을 빗구리 달린 거를 제거를 해가지고 또 저렴하게 또 하나 올려봅니다. 구담 한 촉 십이에 영구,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어, 또 십만 원에, 어, 또 주금소심, 어, 입양하셔가지고, 어, 품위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이 년 전에, 어, 요 구담을 한 촉에 한 백오십만 원에 구매해 가지고 유전자 검사까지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가격이 너무 많이 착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번, 어, 오 번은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어, 정일품이, 어, 요 뒤에는 지금 색상이 조금 요 덜 들어왔으나 지금 올 신화는, 어, 다 크면은 깔끔하게 예쁘게 소출이 잘 되리라 생각됩니다. 또 신화에 또 신화를 또 하나 업었네요. 어, 이게 지금, 어, 거의 다 커가면서 또, 또 신화를 또 하나 달았습니다. 가을 되면, 어, 세축이 되지 않겠나, 어, 그렇게 생각됩니다. 정일품은, 어, 햇빛을 많이 주면은 색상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와요. 어, 모든 호피맛들은, 호피반들은 오전 햇빛을 충분히 주어야, 어, 색상이 잘 들어옵니다. 정일품도 작년 가을에, 어, 전국대회에 나왔는데 정말 예쁜 것들은, 어, 작품성 되는 것들은, 아, 고가에 지금 거래되고 있습니다. 작품을 얼마만큼 잘 만드냐에 따라 가지고 난초 가격은 확연히 틀려집니다. 어, 아무리 그냥 좋은 품종이라도 작품을 제대로 못 만들어 놓으면은 가격이, 어, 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뭐 작품을 만드는 거는 우리 소장가님들의, 어, 책임입니다. 어, 뿌리는 아주 요, 단단하게 좋습니다. 정일품 두 촉의 요 신화 하나, 어, 십사의 영구, 십사의 영구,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육 번.
어, 육 번은 요 환호성 요 뒷대를 한번 올려봅니다. 어, 전진들은 아직까지 환호성들이, 환호성들 중투로 터진 것들은 가격이 짱짱합니다. 어, 이것도 뒷대지만은, 어, 무늬가 이렇게, 어, 중투로 가려고 잘 나왔습니다. 근데 뭐 뒷대다 보이, 어, 뿌리는 현재 어렵습니다. 어, 여기에 자마가 하나 이렇게 잘 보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보면은 자마가 동그랗게 하나 있습니다. 그 자마가 없었으면은 제가 판매를 하지 않을 건데, 어, 조금 늙은 할매촉이지만은 그래도 자마가 하나 이렇게 보여가지고 이렇게 한번 등재해 봅니다. 어, 저렴하게 등재할 테니까네, 어, 요거 꼭, 어, 요 자마를 틔울 수 있는, 어, 자신 있는, 어, 구독자만, 어, 연락 주십시오. 뿌리는 아주 넉넉하고 좋습니다. 어, 초보님들이, 어, 이런 자마를 틔우다 보면 여름에 녹아버릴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래도 우리 조금 고수님들이, 어, 나, 나는 내 같으면 저 자마 실험 삼아 한번 키워보겠다. 어, 그 자신 있는 분만, 어, 연락을 주십시오. 요 제대로만 터져 놓으면은, 어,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신 가격을, 어, 저렴하게 올립니다. 환호성 한 촉, 십사의 영구, 십사의 영구 가격은 십사만 원에 한 등재해 봅니다. 어, 십사만 원에, 어, 저거는 내가 뭐 한번 도전해 보겠다, 어, 싶은, 어, 그런 구독자님들만, 어, 꼭 전화 주십시오. 어, 나중에 죽었니 살았니, 어, 댓글 달면은 골치 아픕니다. 감사합니다. 칠 번, 어, 칠 번은 홍화소심 홍노을입니다. 어, 홍노을, 어, 전진 두 촉, 어, 일 번, 이 번, 어, 전진 두 촉을 깔끔한 거 이렇게 아주 겁나, 어, 뿌리도 싱싱하고 깔끔한, 어, 홍화소심 홍노을 두 촉을 한번 올려봅니다. 그래도 홍화소심 홍노을은 꽃이 아주 금불금 색깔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요즘 가격이 너무 착해져 가지고 가격 싸다고 품질이 나쁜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요즘 시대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가격을 측정하는 것이지, 어, 꽃이 나빠 가지고 가격이 저렴한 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난초 하나하나가 명명된 것, 명명된 것들은 다 아름답고 예쁘기 때문에 명명이 되었습니다. 어, 그만한 가치성이 충분히 있는, 어, 그런 품종들입니다. 홍화소심 홍노을, 어, 두촉 이십의 영구, 이십의 영구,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또 십삼만 원에 홍화소심 홍노을 두 촉을, 어, 또 품에 한번 안아가지고 반려식물로 잘 한번 배양해 보시고 예쁜 꽃을 한번 피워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되면은 한 이, 삼 년만, 한 이 년만 키워도 꽃을 충분히 볼 수 있는, 어, 그런 사이즈입니다.
오늘 다 저렴하게 이렇게 올립니다. 부산에는 절대로 가격을 뻥튀기 가지고 비싸게 올리지 않습니다. 어, 홍노을 두 촉, 어, 이십에 영구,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팔 번, 어, 팔 번은 원홍설, 어, 네 촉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 원홍설은 현재 중국으로도, 어, 아주 많이 들어갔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어, 이런, 어, 자화색설, 자화색설 개체를 아주 좋아합니다. 좋아해가지고, 어, 원홍설이, 어, 작 좋은 것들은 중국으로 많이 들어갔습니다. 어, 앞으로도 중국이 완전 개방되면은, 어, 우리나라 난초가 중국으로 엄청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원홍설은 정말, 어, 아름다운 그런 꽃입니다. 예전에는 뭐 촉당에 육천만 원씩 이래 막 그래 됐지만은 요즘은 막 택도 없는, 어, 그런 가격입니다. 요즘, 어, 번식도 좀 많이 됐고 또 경제도 어렵고 그래가지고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뭐 원홍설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 어, 난 가격이 아주 그냥 요즘 배양하기 쉬운, 어, 우리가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 건접성이, 어, 따라가는 그런, 어, 가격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뭐 또 경제가 좀 좋아지면은 조금 더 오를란가 몰라도, 어, 현재로서는, 어, 아주 배양하기, 어, 쉬운 그런 가격이, 어, 되었습니다. 원홍설 내촉 십에 영팔, 십에 영팔 가격 십육만 원입니다. 뿌리는 깔끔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구 번, 어, 구 번은 주금화 옥보입니다. 어, 옥보, 어, 또 벌버티기 비슷하게, 어, 그렇게 또 뒤태는 우대가 나고, 어, 전진 한촉, 어, 뿌리 깔끔한, 어, 옥보 하나 올려봅니다. 뭐 옥보는 주금화 중에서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어, 그런 주금화 아니겠습니까? 어, 요번 전국대회에서도, 어, 옥보가 큰 상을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주금화 중에서는 옥보하고 지인을, 어, 뭐 최고로 칩니다. 요거는 제 개인, 어, 개인적인, 어, 소관이지, 어, 우리 전체 애란인 소관들은 아닙니다. 나 옥보를 주금화 중에서는, 어, 제 나름대로 한 일 등으로 쳐봅니다. 아주 깔끔한, 어, 주금화 옥보, 옥보 전진 한 촉입니다. 십이에 영육, 십이에 영육, 가격은 십육만 원입니다. 옥보 상자 한 촉들은, 어, 가격이 좀 많이 나갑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도, 어, 옥보 작 좋은 거를 두 촉을 고가에 팔았습니다. 근데 요건 좀 자기 좀 빈양함으로 해가지고 가격 한 십육만 원 정도 측정해 보았습니다. 주금화 옥보 전진 한 촉 십이에 영육, 가격 십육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십 번, 어, 십 번은 요 황화소심, 어, 금난소랑, 어, 자화색설, 어, 세촉이랑, 어, 이렇게 세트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또 따로따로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어, 여기, 어, 금난소 요 뒷대에서 신화를 하나 받아놓은, 어, 황화소심 금난소입니다. 어, 금난소, 어, 또 신화에는, 어, 또 뿌리가 세가닥 잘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요 뭐 뒷대에서, 어, 어, 신화를 받다가 보니까네, 요 뒷대가 끝이 다 이렇게 좀 잘렸습니다. 어디도 종자목으로, 어, 구입하니까네, 어, 뭐 요런 뒷대는 잘려도, 어, 올 신화부터 새로, 어, 출발하게 되면 되겠습니다. 금난소, 어, 한 촉, 어, 이십에 영칠, 어, 이십에 영칠, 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금난소도, 어, 정, 어, 전국대회의 대상을 한번 받은, 어, 그런, 어, 품종입니다. 꽃이 자그마하게 아주 단정하게 예쁩니다. 어, 금난소 꽃은 좀 특이하게 아주 황화소심 중에서도, 어, 그래 예쁩니다. 금난소 한 촉이랑, 어, 요거는 자화, 어, 자화색설입니다. 어, 우리 소장관님이 아주 예쁜 자화색설이 핀다고, 어, 그래 이야기를 합니다. 현재 꽃사진은 지금 현재 없습니다. 없는데 그냥 높은 산들을 한번 믿어보시고, 어, 뭐 자화색설이랑, 어, 금난소는, 어, 요 두 개를 세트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화색설, 어, 요 세 촉이랑, 어, 금난소 한 촉이랑, 어, 이렇게 두 개 세트를 해가지고 구만 원입니다. 가격은. 감사합니다. 십일 번, 어, 십일 번은 요 호피반이랑, 어, 호중투화 A라고 팻말이 요래 적혀 있는 걸 또 두 번을 세트로 한번 올려봅니다. 어, 따로따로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소출이 아주 이렇게 예쁘게 잘 되는 호피반입니다. 어, 또 신화에도 지금 요 소출이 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햇빛을 따글따글하게 많이 주게 되면은, 어, 소출이 잘 됩니다. 어, 뿌리 상태도, 어, 아주 그냥 뭐 A 클래스는 아니지만은, 어, 이 정도면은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 새 뿌리도 이렇게 생육팀 살아가지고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호피반 요 세촉 이십에 영칠, 어, 요거랑 요거는 또 호 중투, 어, 중투 A 일어났네요. 팻말에 보면은 어, 호선이 이렇게 다 들어 있습니다. 어, 또 이 중투로 뻥 터지게 되면은 또 중투화가 아주 예쁜 중투화가 피겠지요. 요 뒷대에도 보면 이렇게 다 호가 요래 있습니다. 어, 이게 어, 호로 이렇게 나오다가 어, 중투로 어, 갈 수도 있습니다. 중투로 가면은 중투화가 나오는 거고, 어, 호로 나오면은 어, 호화, 호화로 나옵니다. 뭐 일단은 팻말에 어, 호중투, 어, 중투화 A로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어, 꽃이 어, 뭐 아주 아름다울 걸로 생각됩니다. 이 육질도 보면 까당까당하게 보면은 어, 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요 두 개 세트로 해가지고 어, 가격은 육만 오천 원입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배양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걸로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늘 높은 산에를 찾아주신 우리 구독자님, 어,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나름 열한 품종 어, 한 분 한 분 소개해 보았습니다. 어, 구매는 조금 신중하게 어, 한 분 한 분 보시고, 어, 구매하셨다가 전화도 없이 전화하면은 취소한다, 어, 그러시는데, 어, 제발 좀 그러지 마십시오. 어, 또 다른 분이 어, 또 찾는 경우가 많은데 판매되었다고 내 이야기하는데 한 삼 일 있다가 전화하면은 어, 그거 취소하겠다고 이래버리면은 참 곤란합니다. 어, 그냥 좀 양해해 주시고, 어, 구매 실적에는 조금 신중하게 구매해 주시면은 우리 구독자님들과 제가 아주 친하게 잘 지내겠습니다. 오늘도 높은 산에를 찾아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